네, 안녕하세요. 디젠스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일단은 우리 디젠스 보기 전에 제가 전에 디젠스 영상 올렸었죠. 그때 나왔던 제가 했던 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있는 중이고 지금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보겠다. 그리고 협상이라고 막판에 급진전되기도 때문에 끝까지 노력하겠다라는 말을 덧붙였기 때문에 아직 이게 끝난 게 아니에요. 아직 이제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도 앞두고 있는 만큼 계속해서 이 협상 무조건적으로 타결을 하겠다라는 그런 의지로 계속해서 보여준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협상하고 있고 그 다음에 타결하려고 어떻게든 노력 중이다. 그리고 어떻게 됐죠? 자동차 관세가 확실하게 15% 관세로 확정이 되면서 자동차 부품 관련된 주 디젠스 확실하게 주가 상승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확실하게 그날 이제 3일 전까지 계속해서 제가 여기서 매도를 하시는 게 아니라 무조건적인 대응이 필요하다, 이거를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 무조건 필요하다고요. 자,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지금 계속해서 보시는 것처럼 주가 강하게 크게 올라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이 자동차 관세 언제부터? 빠르면은 이제 다음 달 11월 1일부터 이제 그 관세가 적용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예요? 확실하게 디젠스 다시 한번 살아났고 그로 인해서 주가 더 강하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거래량도 보세요. 엄청나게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우리는 매도할 타이밍 절대 아니라고요. 우리는 여기서 기회를 봐야 되고 확실하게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올라타고 있는, 새롭게 다시 한번 상승을 그려내고 있는 디젠스에서 우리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또 어떻게 해야 되지? 그리고 전에 영상에서 하지 못했던 말들과 함께 해서 제가 오늘 확실하게 여러분들 디젠스 더 수익 날 수 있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시는 것처럼 기사 났잖아요. 뭡니까? 자, 한미 관세 협상 타결, 자동차 관세 얼마? 자, 15%라는 그런 게 나왔어요. 지난번까지 계속해서 25% 관세에 대해서 영향이 있어서 주가가 좀 그랬지만은 뭡니까? 결국에는 15%에 대한 타결이 나면서 다시 한번 자, 자동차 관련주들 더 오늘 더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특히나 지금 디젠스도 다시 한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 보세요.
1189원까지 찍었다가 조금 다시 한번 내려오는 이런 모습. 이게 뭡니까? 바로 세력들이 계속해서 주가를 내리고 있는 거예요. 자, 왜냐하면은 주가가 이제 크게 반영을 해서 디젠스 더 주가가 올라가야 되지만 그 눌림을 왜 받고 있냐? 당연히 그게 뭐겠습니까? 당연히 세력들이 누르면서 자, 야, 디젠스 더 이상 안 올라. 너네 이거 갖고 있어봤자 안 돼. 그냥 매도해. 라는 그런 의도를 숨겨놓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매도를 유도를 하는 겁니다. 개인들 왜 이런 지금 당연히 호재가 나왔는데도 급등을 하지 않는, 더 올라가지 않는 모습 보고 거래량이 그래서 아 그냥 매도를 해야 되나 해서 나가는 모습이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나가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여기 뭐예요? 앞으로 더 높은 더 성장을 보여줄 거기 때문에 여기는 우리는 나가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더 높은 가격을 향해 올라가야 된다는 걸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연히 지금 이런 뉴스로 인해서 당연히 디젠스 더 올라갔어요. 하지만 여기서 올라가면서 개인들 불타오르면서 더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예요? 지금 세력들이 한번 크게 눌렀다라는 거예요. 자, 세력들이 한번 눌러주면서 개인들 뭐예요? 자, 올라가는데 내려가. 이거 뭐야? 나 그냥 매도해야 되나? 이거 왜 안 올라가지? 다른 것들은 올라가는데. 이러면서 투매 유도를 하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말씀드렸죠? 우리는 지금 이 구간 확실하게 더 수익을 낼 수 있는 확실한 구간에 들어섰다라는 겁니다. 지금 세력들 뭐예요? 계속해서 투매하고 저점에서 매수를 하려는 그런 의도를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여기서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기회를 잡았으니까 여기서 추가적인 더 과감하게 수간 우리가 들어가서 확실하게 더 많은 물량을 모아야 돼요. 근데 이거 누구만 생각하냐? 저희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세력도 똑같이 생각한다는 거예요. 자, 이 세력도 확실히 지금 들어가서 더 많은 물량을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나오는 상승에서 더 많은 차익 실현을 이뤄내게 하기 위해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드렸잖아요. 세력과 같은 시선으로 우리가 공유를 하고 움직여야지 더 높은 수익을 반복해서 나갈 수 있다고요. 그리고 뭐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 우리는 여기서 반복 매매를 통해서 확실한 수익 얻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한 번만 우리가 샀다고 해서 최고점 올라갈 때까지 그냥 냅두냐? 이건 절대 아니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수익에 대해서 더 많은 수익을 더 얻을 수가 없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점과 저점에서 이렇게 반복 매매를 통하면은요, 그냥 여기 만약에 3%라고 보시게 되시면은, 자, 우리는 15%에서 20%, 일반 투자 대비 5배에서 7배 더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20% 벌 때 우리는 100%에서 150%에 대한 높은 수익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여기 이 구간에서가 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확실하게 저점을 잡고 들어가서 더 많은 물량 모으면서 계속해서 매매를 반복하면서 더 높은 수익을 끌어낼 수 있다라는 거, 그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거 여러분들한테 항상 방송으로 얘기를 하고 확실한 그런 타점 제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지금 계속해서 뭐 하고 있어요?
저는 진짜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자, 지금부터 나오는 수급, 거래량, RSI, MACD, 이평선, 매물대, 뉴스, 증권사 목표가 이런 거 전부 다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수익에 대한 극대화된, 최적화된 타점 계속해서 잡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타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데 이제 방송을 못 봤다, 놓쳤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자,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뭐냐면은 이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리는 겁니다. 자, 이 문자를 보내드려서 여러분이 그때 보시고 확실하게 우리 타점대로 이동을 해서 더 많은 수익 이뤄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뭐예요? 지금 제가 여러분들 들고 계신 휴대폰으로 지금 문자를 보내드리는 겁니다. 어떤 문자? 타점을요. 자, 그래서 위에 있는 전화번호 010-5746-8364번으로 자, 단 두 글자 디젠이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이거 확인해가지고 여러분 우리 구독자님들 보고 제가 확실한 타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정말 중요해요. 우리 다음 달부터 확실하게 이제 변동성 크게 올 겁니다. 그거에 맞춰서 우리는 확실하게 움직여야 되고, 여기서 말씀드린 핵심보다 반복 매매를 통해서 더 많은 수익 만들어 나가야 된다. 이게 여러분들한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반복 매매 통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확실히 우리가 많은 반복 매매를 하려면은 예수금 솔직히 더 필요한 거는 틀린 말이 아닙니다. 맞는 말이에요. 예수금 더 필요하죠. 예수금으로 우리가 확실하게 반복 매매를 해야 되니까요. 근데 그 예수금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제가 그거를 조금 더 채워줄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생각한 게 뭐냐면은, 제가 바로 이렇게 오늘처럼 보시는 것처럼 많은 종목들 이렇게 장이 되게 빨간색 급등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이런 거 바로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 확실하게 매수와 매도 이런 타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예요. 타점 잡을 시간 드릴 거고요. 여기서 확실하게 수익 얻어가시라는 겁니다. 이 수익 얻어서 뭐 하시라고요? 제가 말씀드린 예수금 만드셔서 확실히 지금 디젠스 확실하게 들어가서 수익 더 걷어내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장 시작 전에 매수와 매도 타점 알려드릴 테니까 이것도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확실하게 받아서 예수금 챙기신 다음에 어디 디젠스에다 확실한 투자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고 문자 보내드린다는 거 안 믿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믿으실 수 있게 제가 지금껏 보냈던 문자들 몇 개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문자를 여러 개 보냈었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엔캠 뭡니까? 9월 달에. 자, 9월 달에 전기차 판매량이 급등하면서 2차전지 투자 심리가 살아났고요. 그때 2차전지 및 배터리 관련주들이 크게 수혜를 입었습니다. 거기서 배터리 관련주인 이제 엔캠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려서 확실하게 수익 얻을 수 있다라는 거 좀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제주 반도체 역시나 6월 달에 미국 양자개발 컨소시엄 협력 소식으로 주가 강하게 올라가기 전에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확실하게 상승했고 거길로 수익 만드신 분 계신다는 거. 그리고 하이드로 리튬 역시나 중국 리튬 광산 생산 중단과 함께 탄산 리튬 선물 가격이 올랐다라는 소식으로 인해서 주가 올라갔었고, 그때 리튬 관련주 이 하이드로 리튬 제가 확실하게 많은 상승 보여주면서 수익 낼 수 있었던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이처럼 많은 종목 제가 여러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게 계속해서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점 꼭 알아주셨으면 정말 좋겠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제가 알려드리니까 디젠스 확실하게 지금 우리한테 기회가 왔습니다. 이 기회 다음 주부터 나오는 그 변동성에 맞춰서 우리가 더 움직여서 많은 수익 얻어내시란 거예요. 자, 그래서 제 영상 이렇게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또 가질 수 있는 혜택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 제 영상 하단에 보시게 되시면은 구독자 이벤트 참여 항목이 보이실 거예요. 그 링크 눌러서 들어가시게 되시면은 자, 이처럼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우리 구독자님들 바로 방 들어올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고요. 여기서 매수와 매도 이런 타점 여러분들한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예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교육도 해드리고 있어요. 자, 어떤 교육? 자, 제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거 플러스 제가 세력들한테 절대적으로 당하지 않는 방법, 저희 노하우 이런 것까지 여러분들한테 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런 거 받으셔가지고 뭐예요? 확실하게 주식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도록 제가 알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교육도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매수와 매도 타점 제가 아까 전에 장 시작 전에 드린다고 했던 거 이것도 승률 90% 이상 유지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급등주 검색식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핵심 산업 대장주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그 대장주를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매집을 하고 있고 이거 계속해서 물량을 모으고 있는데 이 물량, 자, 급등이 일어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많은 수익 여러분들한테 돌아갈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것도 500% 이상의 상승 적중 이력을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런 거 말씀드리고 확실하게 여러분 서비스 받으시려면 서비스 선택하셔야 되는데 원하시는 것 마음껏 선택하시면 됩니다. 중복으로 가능하기 때문에요. 그리고 저희 이제 보시게 되시면은 이제 성함과 연락처 알려주셔야 되는데, 자, 성함이랑 연락처는 저희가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절대적으로 무단으로 배포하지 않는다는 점 여러분 인지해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자, 그리고 성함 같은 경우는 굳이 성함 말고도 닉네임 적어주셔도 돼요. 닉네임 적어주셔도 되고, 연락처 같은 경우는 다만 정확하게 기재를 부탁드려요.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린 그런 타점 여러분들한테 안내해 드리기 위해서고, 추가적으로 뭐예요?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이런 구독자방 입장을 도와드리기 위한 거니까 연락처만큼은 이제 정확하게 기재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개미들의 주식노트 채널에서 여러분들 시청하시면서 원하시는 종목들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런 종목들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그거 보고 영상 제작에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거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다고 한 게 뭐예요? 확실하게 제가 여러분들 타점 알려드린다고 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방, 자, 구독자방 가져가서 제가 다 도와드릴 테니까 이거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확실하게 참여하셔서 많은 수익 걷어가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거 제가 다 무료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무료로 알려드릴 테니까 확실하게 여러분 받으시고 부담 없이 챙기셔서 이런 거 수익 확실하게 내시란 겁니다. 부담 없으니까 부담 없이 이거 제출하셔서 받아가시면 돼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 무료로 알려드린다고 해서 저한테 이런 말씀 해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니, 굳이 이거 왜 주식 잘하면 너 혼자 하지 왜 남들한테 또 알려주려고 하느냐. 근데 저는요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내가 아는 걸 혼자만 알고 있으면은 그건 결국 뭐예요? 내 주변도 나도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계속해서 여러분들 서로가 서로에게 비출 수 있는 그런 손전등처럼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확실하게 말씀드리잖아요. 이런 세력들, 우리가 얼마나 많은 세력들한테 피해를 많이 봤습니까? 저도 세력들한테 피해도 많이 봤었어요. 하지만 이런 세력들한테 우리가 더 이상 당할 수 없다는 거예요. 확실하게 우리가 더 수익 날 수 있는 거 보여주자라는 거고요. 수익? 자, 우리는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확실히 다르다는 걸 보여줘요. 이렇게 계속해서 투매를 유도하는 이런 세력들한테 우리는 왜 맨날 속아야 됩니까? 그럴 필요 없다고요. 그런 거 혼자 하게 되면은 속아서 나갈 수밖에 없는데 이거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겠다라고요. 도와드리면서 확실하게 수익 날 수 있고 이 구간부터 확실하게 우리가 수익을 변동성 크게 나타낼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제가 말씀드린 위에 있는 전화번호 010-5746-8364번호로 디젠 문자 주세요. 그럼 제가 이거 확인해가지고 여러분 도움 드릴 수 있는 거 확실하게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디젠스 분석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힘내시고 항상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힘내서 영상 만들고 수익 날 수 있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